전쟁이 나면 죽어도 그들이 죽지 우리가 죽는 게 아니다.
이거 트럼프가 했다는 말 그거죠?
그렇죠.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지난 1일이었었죠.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 출신이죠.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이 미국의 그 NBC 방송, 이 투데이쇼라는 방송인데 거기 나와서 진행자 매트 라우하고는 대화 중에 한 말입니다.
네네.
아마 이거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 이 보도를 접하면서 귀를 의심한 분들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이거 혹시 그 편집이 소위 말해서 악마의 편집 그 결과 아닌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나온 말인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예. 그럼 전부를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일이 변하지 않는 한 미국 대통령은 한반도 지역 안정과 미국 본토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에 올 수 있다.
예.
그렇게 된다면은 전쟁은 불가피하다.
아하.
전쟁이 난다면 그것은 거기서 벌어질 일이지. 그리고 죽어도 수천 명이 죽더라도 거기서 죽지 여기서 죽는 건 아니다. 이렇게.
거기서라는 건 한반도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예.
물론 거기서 코리아라고 표현을 하지 않고 over there라고 했어요.
아하.
근데 어쨌든 문맥상 분명히 거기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바로 내 면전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여기서 그러니까 영어로 he가 누구냐. 이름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만 문맥상으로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었음을 분명하게 이제 밝힌 거죠.
예, 예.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생각이 여과 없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고 또 실언이 아니라는 게 확실하다는 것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대통령이 진지하게 이야기를 했으며 지금 대통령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은 이 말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중국을 향해서 조언까지 했다는 거죠. 이게 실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하. 예.
그리고 그 발언이 이제 방송을 타고 나갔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좀 이렇게 회자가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백악관이 그 다음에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명 기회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던가 무슨 뭐 와전됐다든가 그런 부인도 하지 않았고 해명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진짜 이런 말을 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허허. 예.
문제는 이 그레이엄 의원의 전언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말을 정말 이렇게 진지하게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사실상 아무도 이 진지하게 듣는 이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진지하게 듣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죠?
이게 좀 설명이 필요한데요.
예, 예.
외신들도 많이 보도를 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레이엄 의원이 방송에서 이 말을 했던 이게 지난 1일이었는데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이 자신이 직접 국무부 브리핑룸을 찾아와서 기자들한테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예.
미국은 북한의 정권 교체나 38선 위쪽으로 군사를 보낼 구실을 찾고 있지 않다.
않다.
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미국은 협상 자리에 앉아서 미래에 대해서 대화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예.
어떻게 같은 날 나온 대통령의 생각, 그다음에 국무장관의 말이 이렇게 정반대로 나올 수가 있는지 이게 이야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
예, 예.
더구나 이 더 큰 문제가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데 있다는 건데요.
음,
이렇게 정제되지 않고 조율되지 않은 말들이 나오면서 정작 미치광이는 김정은이 아니라 트럼프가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까지라거든요.
네. 어,
이게 뭐 제가 지어낸 말이 물론 아니고요.
예.
지난 2일, 그러니까 어제였죠. 미국의 한 언론인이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행태에 대해서 닉슨 대통령의 미치광이 이론을 수용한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어요.
닉슨의 미치광이 이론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그대로 Madman Theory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과거 닉슨 대통령이 공산권 국가들의 지도자들이 자신을, 그러니까 닉슨 대통령을 비합리적이고 다혈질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다 하고 이렇게 믿게 만들면서 그들이 미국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전략이라는 거죠.
음, 아, 아하.
그러니까 이게 과거 미국이 실제로 베트남 전쟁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소련을 대할 때도 그렇고 이 전략을 사용을 했고요.
예,
또 이 최근에 한 연구에 따르면은 닉슨 대통령은 과거 한국 전쟁 당시에 그 말미였죠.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경우를 보면서 이 이론에 도달했다. 이런 연구 결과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결국 미국이 자주 북한에 대해서 뭐 아주 진지하게 미치광이라는 말을 라벨을 자주 붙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배경에는 실제 미국이 이런 미치광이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 이런 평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아하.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미치광이일 수 있다.
네.
닉슨이 했던 것처럼 자기를 매우 예측 불가능한 사람으로 만들므로써 북한을 꼼짝 못하게 하려는 전략이다.
그렇죠. 실제로 이론화했다는 거죠, 이거를.
그런데 그거야말로 60, 70년대 냉전 시대 발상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게 아직도 미국 외교가에서 거론이 돼요?
그러니까 그 미치광이 이론이 미국 언론들이 이 트럼프 현상을 분석을 할 때 종종 사용되던 그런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고 지난 2월 23일에도 워싱턴 포스트가 관련 기사를 낸 적이 있었고요.
아, 예. 예.
군주론으로 유명한 마키아벨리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마키아벨리가 그의 또 다른 저서 로마사 논고 여기서 이런 말을 했었죠. 때로는 미친 척하는 것이 아주 현명할 때가 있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을 이제 과거의 그 도덕적인 당위성에 근거하지 않고 정치학적으로 이렇게 분석했던 첫 사상가라는 점에서 이제 마키아벨리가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근데 트럼프의 경우는 이 마키아벨리 이론에 근거해 봐도 요즘 말로 좀 웃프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웃음이 나오는데 슬프다. 좀 맞지 않는 경우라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지난 7월 31일자인데요. 워싱턴 포스트지에 폴 발트만이라는 그 언론인의 논평이 실렸는데 역시 그 마키아벨리 이론에서 근거해서 이제 트럼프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도자는 백성들에게 사랑과 공포의 대상이 되는 것이 좋지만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하라면은 공포에 기대는 것이 낫다.
음, 예, 예.
그러니까는 마키아벨리가 한 얘기를 이제 인용을 한 건데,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 이 노선을 취하려고 하며 정책, 정치, 관리 위기 차원에서 심기를 거스르면은 누구에게라도 위협을 남발한다.
예. 위협만 남발한 게 아니라 막 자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충성하라고, 충성 맹세하라고 하고.
예, 예.
하지만 문제는 이런 트럼프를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게 웃픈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아까 이제 말씀드린 건 그러니까 두 번째로 트럼프의 말을 진지하게 듣지 않는다는 이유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폴 발트맨이 그 트럼프의 이런 말뿐인 위협을 보면은 트럼프의 권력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얕은지 보여줄 뿐이다.
네, 네.
이렇게 일갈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평가가 뭐 미국 언론만의 것이 아니죠. 유럽에서도 트럼프에 대해서는 대단히 안 좋은 반응이 대부분이죠.
네, 그렇죠.
예.
유럽 언론들도 최근 그 동아시아 우리 그 동북아시아 위기에 대해서 좀 굉장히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도 최근 8월 1일입니다. 8월 1일 독일의 한 중견 언론인인데 아르노 비드만이라고 하는 언론인이 그 베를리너 자이퉁지에 쓴 그 기고문인데요.
예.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그 복잡한 일들은 7개 나라와 관련이 돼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거 얼핏 보면은 G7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음.
근데 G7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7개 나라는 것이 한국, 북한, 중국, 대만, 일본, 미국, 러시아.
예. 아.
이렇게 7개 나라. 그러니까는 좀 그렇죠.
전부 극동아시아에 있는 나라네요.
이 뭐 좀 심각한 문제다 싶으면은 전부 이 7개 나라와 관련이 된다라는 뭐 주관적인 평가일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지만 미국의 대북 정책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언론들이 이제 무능을 질책하는 그런 비판이 대부분인데요.
예, 예.
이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아르노 그 비드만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은 그 전임자들과 마찬가지로 북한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기사입니다. 이 7월 31일자 역시 독일의 신문인데요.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너 자이퉁지라는 신문입니다.
음흠.
제목이 침묵이 금이다. 이거 우리도 많이 이제 금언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침묵이 금이다.
네.
예.
이런 제목의 칼럼에서 최근에 북한에 대한 중국의 태도를 비난할 만한 좋은 이유들은 많이 있다.
음.
하지만 여기서 어떤 변화를 꾀하고자 한다면은 미국 대통령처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지적을 한 거죠.
침묵이 왜 금이에요, 근데?
그러니까는 미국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쓸데없는 말이 많다는 얘기인데요. 왜?
중국에 대해서 막 비판하고 하는 이런 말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제되지 않은 말들 너무 남발하는 그러니까 그걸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음흠. 예.
그러니까 최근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이제 중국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비난을 하지 않았습니까?
계속 비난하죠.
예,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들이 운전대에 앉아서 진흙탕에 빠진 차를 중국더러 뒤에서 밀으라 그런다.
아.
이렇게 그 환구시보에서 비난을 한 바가 있었는데 최근에 있었는데 이런 상황을 놓고 이제 독일의 아까 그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네 자이퉁지가 이제 지적을 한 건데요.
예, 예. 네.
이 신문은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북한 문제에 있어서 미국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국가들이 그렇듯이 자신의, 그러니까 미국의 이해관계를 쫓고 있는데 이런 이해관계가 현재 한국의 갈등 완화를 위해서 매우 적은 아니면은 적어도 아무런 기여를, 그러니까 아무런 기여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안타깝지만 사실이다.
음. 아, 예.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싶다면은 중국을 향해서 명령적으로 트위터에다 이렇게 쓰지 말고 중국 정부에 직접 전화를 해라.
음.
그래야 될 것이다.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 언론도 유럽 언론도 그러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을 향해서건 중국을 향해서건 거침없이 그냥 막 말을 내뱉었는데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듣지도 않고 별 효과도 없고 한반도 문제 갈등 해결에도 기여가 되는 바가 없다.
네. 그렇죠.
비슷한 논조로 비판을 한 거로군요.
네.
자, 또 주목할 만한 외신 보도가 있을까요?
네, 좀 소재를 바꿔보겠습니다.
예.
보건과 영양 측면에서 놀라울 정도로 발달한 국가에서 노년층의 거의 절반이 상대적 빈곤 속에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
아, 우리나라 얘기죠.
제목이 좀 긴데 이게 우리나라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한국의 불평등 역설, 긴 수명, 좋은 건강과 빈곤, 이게 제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은 그 내용 그 한 문구고 방금 말씀드린 게 제목이었는데요.
네. 예.
이게 이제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여성의 평균 기대 수명이 90세로 추정된다. 이제 2030년에 가면 이런 연구 결과는 사실 올 초에 나왔었죠.
음. 예.
올 초에 나와서 이제 저도 뭐 방송에 소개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는 이 연구에 따르면 한국은 산업화 국가 가운데서 기대 수명이 가장 큰 증가폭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근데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것은 이런 연구 결과에서 역설적인 측면이 나타난 것이 뭐냐면은 한국의 기대 수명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이지만 OECD에 따르면은 65세 이상 노년층의 절반 가까이가 상대적으로 빈곤 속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전문가 말을 인용을 해서 나이든 부모를 자식이 부양할 것이라는 어떤 전통적인 사고방식에도 불구하고 그다음에 너무 빨리 이제 복지국가로 이제 탈바꿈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그거로 인해 가지고 한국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고령화에 제대로 대처가 안 되고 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분석이 나왔다는 겁니다.
예, 예. 이게 어느 언론에 실린 글입니까?
이게 그 영국의 가디언 있죠. 그 신문이 이런 보도를 냈습니다.
가디언지. 네. 긴 수명, 좋은 건강, 이건 좋은 측면인데 빈곤에 시달리는 노년층이 너무 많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이 길어지는 이유로 이건 좋은 거죠.
예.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우리나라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양질의 건강보험 보유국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한국이.
예.
그다음 두 번째가 생활 방식. 우리 굉장히 건강 신경 많이 쓰죠. 한국 국민들이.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있고 흡연율도 낮고 굉장히 좋은데, 근데 이제 한국의 놀라운 기대 수명 위협에 가해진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어떤 질문에서 그 한 전문가의 말을 인용을 해서, 그러니까 한국이 경제 위기에 타격을 입게 될 경우에 노년층의 곤궁에 대한 장기적인 해결책을 강구하지 못한다면은 이 기대 수명에 부정적인 영향이 가해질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무조건 장수사회가 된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
네.
복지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한다는 정말 좋은 지적, 영국 가디언지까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국제문제평론가 임상훈 씨였습니다.
전쟁이 나면 죽어도 그들이 죽지 우리가 죽는 게 아니다.
이거 트럼프가 했다는 말 그거죠?
그렇죠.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지난 1일이었었죠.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 출신이죠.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이 미국의 그 NBC 방송, 이 투데이쇼라는 방송인데 거기 나와서 진행자 매트 라우하고는 대화 중에 한 말입니다.
네네.
아마 이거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 이 보도를 접하면서 귀를 의심한 분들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이거 혹시 그 편집이 소위 말해서 악마의 편집 그 결과 아닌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나온 말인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예. 그럼 전부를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그레이엄 상원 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일이 변하지 않는 한 미국 대통령은 한국 대통령의 이런 생각이 여과 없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고 또 실언이 아니라는 게 확실하다는 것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대통령이 진지하게 이야기를 했으며 지금 대통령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은 이 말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중국을 향해서 조언까지 했다는 거죠. 이게 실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하. 예.
그리고 그 발언이 이제 방송을 타고 나갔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좀 이렇게 회자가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백악관이 그 다음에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명 기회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던가 무슨 뭐 와전됐다든가 그런 부인도 하지 않았고 해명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진짜 이런 말을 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허허. 예.
문제는 이 그레이엄 한반도 지역 안정과 미국 본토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에 올 수 있다.
예.
그렇게 된다면은 전쟁은 불가피하다.
아하.
전쟁이 난다면 그것은 거기서 벌어질 일이지. 그리고 죽어도 수천 명이 죽더라도 거기서 죽지 여기서 죽는 건 아니다. 이렇게
거기서라는 건 한반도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예.
물론 거기서 코리아라고 표현을 하지 않고 over there라고 했어요.
아하.
근데 어쨌든 문맥상 분명히 거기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바로 내 면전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여기서 그러니까 영어로 he가 누구냐. 이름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만 문맥상으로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었음을 분명하게 이제 밝힌 거죠.
예, 예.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장관의 말이 이렇게 정반대로 나올 수가 있는지 이게 이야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
예, 예.
더구나 이 더 큰 문제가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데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정제되지 않고 조율되지 않은 말들이 나오면서 정작 미치광이는 김정은이 아니라 트럼프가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까지라거든요.
네.
이게 뭐 제가 지어낸 말이 물론 아니고요.
예.
지난 2일, 그러니까 어제였죠. 미국의 한 언론인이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행태에 대해서 닉슨 대통령의 미치광이 이론을 수용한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어요.
닉슨의 미치광이 이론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그대로 Madman Theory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과거 닉슨 대통령이 공산권 국가들의 지도자들이 자신을, 그러니까 닉슨 대통령을 비합리적이고 다혈 지원의 전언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말을 정말 이렇게 진지하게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사실상 아무도 이 진지하게 듣는 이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진지하게 듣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죠?
이게 좀 설명이 필요한데요.
예, 예,
외신들도 많이 보도를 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레이엄 의원이 방송에서 이 말을 했던 이게 지난 1일이었는데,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이 자신이 직접 국무부 브리핑룸을 찾아와서 기자들한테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예,
미국은 북한의 정권 교체나 38선 위쪽으로 군사를 보낼 구실을 찾고 있지 않다.
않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미국은 협상 자리에 앉아서 미래에 대해서 대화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예.
어떻게 같은 날 나온 대통령의 생각, 그다음에 국무장